iHQ 박종진 사장이 파격 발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박종진 사장은 최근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iHQ 사옥에서 스포츠조선과 만나 제작 발표회에서 밝혔던 파격 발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우리 프로그램 잘 될 것이라고 하는데 누가 잘 된다고 하겠나. 잘 될 확률은 1%도 되지 않는다. 그걸 누가 알겠나. 저는 나도 모르는데 내 의견대로 하라고 둔다. 오는 11월 29일에는 첫 개국 드라마 스폰서의 공개도 앞두고 있다. 문지연 기자 이메일 주소 2022 임인년 신년운세 보러 가기.